몇 쪽이죠?
사십 쪽에 일 번.
사십 쪽에 일 번. 일 번. 자, 핵심은 지금 뭐라 되냐면, 어, 일에서 미분 가, 미분 가능 동그라미. 미분 가능이면 미분 가능. 자, 미분 가능이라는 말이 나오면 두 개가 떠올라야죠. 첫 번째가 좌미 우미 문제죠. 좌미 우미. 그렇죠? 이거 하셔야 되고, 두 번째가 뭐죠? 연속이다. 그렇죠. 떠올라야 되는 구조죠. 됐지? 절대값을 보면 당연히 어떻게 한다? 어, 절대값을, 어, 그렇죠. 어, 벗겨야겠죠? 자, 절대값을 벗기면 어떻게 되죠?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 에프엑스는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알고 있죠?
네.
알고 있지?
네.
x, x제곱 빼기 일이 영보다 클 때랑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을 때랑, 맞지? 그렇게 나뉠 거고. 자, 요 범위를, 자, 표현을 많이 하죠. 어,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를 또 어떻게 해? 절대값 x가 뭐보다 크다? 일보다 크다. 이렇게도 표현 많이 하죠. 우리가 똑같은 범위가 나와줘야 되고, 범위를 못 뽑아내는 애들은 반드시 그것도 아셔야 됩니다. 알겠지? 자, 그러니까 처음에는 자, x제곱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a가 x가 일보다 크거나 또는 뭐다? x가 마이너스 작다. 되겠죠? 됐지? 그 다음 어떻게 한다? 마이너스를 붙이겠죠? 되고 x가 일과 마이너스 일이겠죠? 이렇게 됐지? 그럼 어떻게? 그 이거의 경계는 어디하고 어디야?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잖아, 맞지? 그럼 일에서 좌미 우미 따지고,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도 따지라고 돼 있지? 맞니? 마이너스 일에서도 좌미 우미 따지고. 됐어? 그럼 좌미 우미를 따지려면 우리가 이걸 미분계수 정의를 써서 하지는 않는다고요. 왜냐하면 학교 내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를 통해서? 도함수를 통해서 하시면 되죠. 알겠지? 전개하면, 전개하면 어떻게 돼? 전개해서 그냥 할게요. 곱미분을 할까? 선택을 해야지. 이걸 곱미분을 할지 아니면 전개해서 그냥 다음 함수의 미분을 할지를 선택인데, 이 전개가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전개가 그냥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지? 이렇게 전개를 해놓고 미분을 할게요. 미분하면 어떻게 돼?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됐고, 밑에 당연히 부호가 다 바뀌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다. 여기까지. 되니?
네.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 일을 넣어. 그러니까 좌미 우미 따질 거라고. 일보다 크니까 이 우미 일보다 작으니까 좌미 일 넣어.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삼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일은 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다.
이 에이.
이렇게 되겠죠? 돼? 그러면 사 에이는 어떻게 돼? 사 에이는 얼마죠? 마이너스 사. 맞아?
네.
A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번째. 되나요? 오케이. 됐네. 이제 뭐 넣어야 되겠어? 마이너스 일 넣어야죠. 마이너스 일 넣어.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 뭐 똑같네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 맞지?
그냥 삼십이.
됐어, 됐어. 자, <laughs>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맞죠? 그럼 어떻게 돼? 사 에이는 이번에는 사죠. 에이는 얼마다? 일이죠. 이때는요. 이때는 에이가 이다.
선생님, 사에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됐지? 어, 네. 어? 사 에이는 사. 어, 그래. 됐고. 자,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뭐야? 이때에 뭘 구해야 돼?
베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잖아, 맞지? 이때에 지금 뭘 구해야 되죠?
베타 마이너스.
어, 저 가능하다고 하는, 아, 그래, 그래?
저거.
두 개를 빼야 돼? 어, 이 두 개를 빼라고 했네. 어, 알아서 돌아갑니다. 자, 그래서 그냥 좌미 우미해서 하시면 돼요. 수특에서는, 해설에서는 물론 이게 저의 미분계수 정의를 써서 했지만, 우리 이건 지금 학교 서술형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수능이니까 그냥 이렇게 미분 도함수를 통해서 좌미 우미를 하시면 됩니다. 됐나요? 오케이?